로쇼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컨설팅 했잖아요. 반도체 컨설팅. 근데 사실 반도체는 핵심은 대량 인력 공급이에요. 그러니까 미래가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미래가 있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반도체 회사 안에 딱 들어가 보면 알거든요. 아, 이거는 그냥 뭐 럭키 노가다구나. 럭키 노가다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노가다보다 못한 게 이거 쌀농사랑 똑같아요. 진짜로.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도체 이미지가 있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도체 이미지 뭔지 아시죠? 막 웨이퍼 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도체 이미지는 이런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지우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도체는 막 사람이 이렇게 들, 들고 막 이 번쩍번쩍한 무슨 웨이퍼 들고 와 이거 뭐 어, 최첨단이다. 그게 아니라 실제로 근데 실제 반도체 공장이 어떻게 운영되냐면 아주머니들이 옹기종기 김장하듯이 그냥 그거 이제 막 확인하는 거예요. 기계가 이제 물론 주르륵 찍으면은 그 품질 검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되게 하루에 여덟 시간씩 어쨌든 반도체 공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그걸 계속 이제 현미경 같은 걸로 들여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고장 나면은 저기 갈아주고, 그리고 반도체 공장이 물이 되게 많이 해가지고 수증기가 끊임없이 올라온다고요. 그러면 수증기 막 잘 빠지고 있는지. 근데 그런 거를 계속 사람들이 봐줘야 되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은 쌀이 공장으로 막 오면은 그 쌀 품질을 그냥 보고 앉아있는 그거랑 진짜 똑같아요. 무슨 뭐 최첨단 공장이 생각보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최첨단이 아님. 이게 뭐 쌀도 비슷하잖아요. 쌀도 농사도 그냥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야 되는데, 그러면 로쇼님, 반도체가 뭐 보니까 무슨 저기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뭐 반도체 에이치비엠이니 뭐니 아 무슨 뭐 어려운 말을 막 쓰면서 사 단 백이, 이백오십육 단 공정 뭐 쓰리디 공정 그거는 뭐 최첨단 아닌가요? 뭐 이유브이 노광 장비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대규모 노광 장비라고 하면 이제 딱 느낌 오시죠? 신형 트랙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 딱 알맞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대규모 신형 공장은 큰 논밭이에요. 근데 뭐가 중요하느냐? 근데 한국이 왜 반도체의 최강자가 됐느냐? 이게 생각보다 한국 사람들이 이게 대규모 <laughs> 쌀농사, 이제 머슴식 쌀농사를 해, 해본 게 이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미국은 밀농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규모 쌀농사 하듯이 주르륵. 그러니까 한국이 김장하듯이 아니면은 딱 그 이미지가 딱 떠오르잖아요. 아, 김장? 어, 아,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이제 남 좀 호박씨도 좀 까면서 아, 이제 옹기종기 이십사 시간 할 수 있구나. 근데 이런 나라가 생각보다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한국이 반도체 강국이 된 거는 무슨 최첨단이 아니라 생각보다 그냥 이 문화 자체가 반도체랑 좀 맞는 게 있어요. 그리고 왜 이제 아주머니들이 많은지 알겠죠. 젊은 사람들은 지겨워가지고 이거 못해요. 이거 보면은 이 공장에 쭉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게 쭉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럼 그 하루 종일 이렇게 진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즘에 에이아이가 좋아져가지고 괜찮아졌다고 하는데 이제는 사람의 눈으로 보는 거를 에이아이가 옆에서 이제 모니터를 이렇게 막 띄워줘요. Pass fail, pass fail. 그러니까 이게 불량품인지 제대로 된 제품인지. 그럼 그거 보고 있다가 뭔가 불량품이 나온다 싶으면은 틱 누르면은 그러면 또 본사 직원이 와가지고 거기서 고쳐주고 실시간으로 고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규모 쌀을 대규모로 생산하는 거대 쌀 농장이랑 비슷한데, 왜 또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쌀숭이라고 부르잖아요. 쌀먹처럼. 그러니까 진짜 그 노가다랑 똑같, 말 그대로 노가다보다 한 단계 아래예요. 노가다는 그래도 뭐 각종 지형이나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게 그때그때 바꿔야 되는 게 많은데, 물론 이제 똑같은 구조물은 비슷하겠지만 이거는 진짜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수백만 개를 그냥 똑같은 걸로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 이 지겨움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능력, 그게 한국 사람들이 그냥 뭐 그 공무원 시험도 그런 거잖아요. 뭐 빗살무늬 토기 그냥 하루 종일 앉아서 외우듯이 진짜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이거 보고 앉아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특화된, 그러니까 이제 미래가 없다. 뭐 지금 현실이야 현재야 있죠. 근데 이제 미래는 없어요, 솔직히. 마치 쌀농사에 미래가 없듯이 반도체에는 솔직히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반도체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많이 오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른 거는 에이치비엠이라는 약간 특수 메모리. 이것도 이제 한국 사람들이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게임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장난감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엄청나게 생산하고 있었는데, 애초에 다른 국가들이 이런 거를 빨리 못 따라오는 거는 확실히 한국이 자, 잘한 거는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그 게임도 어떻게 보면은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하는 거잖아요. 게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민족들이 많이 없다니까요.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하는 거. 그게 이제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막 사람들, 청소년들이 이제 빵냐빵냐 막 아프리카 내전하고 앉아있고, 미국은 하라고 해도 안 하고 그냥 미국 애들은 조금 이제 액티브 하잖아요. 한국 사람들만 약간 음침하게 이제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이거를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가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보고 있는 게 한국이 유일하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나오는 장점? 그러니까 생각보다 인력 장사예요, 이게. 근데 여기서 이제 미래가 왜 없는지 아실 겁니다. 이게 인건비가 엄청 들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이거 쳐다보고 출퇴근 해주는데 연봉을 일억씩 줘야 되니까 실제로 이제 주주들이 되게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제 미국 주식이 인기가 있는 거는 미국이 실제로 반도체 회사들이 거의 없, 없는데 미국 주식이 인기 있는 게 뭐 알겠지만 뭐 구글 그리고 뭐 넷플릭스 이런 게 실제로 지금도 반도체 회사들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가하는 게 더 높은 것도 사실 반도체를 구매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중간 거쳐가는, 그러니까 쌀이잖아요. 말 그대로 쌀이에요. 우리가 음식점 갔을 때 뭐 밥이 맛있네라고 이제 의례적으로 말하긴 하지만 진짜로 그 쌀밥의 중요성이 물론 중요하긴 한데 쌀 없, 밥 없으면 못 사는 게 한국 민족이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간 그것 때문에 음식점을 가는 건 아닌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공깃밥 이천 원 하면은 삔또 좀 상하는, 공깃밥은 천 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은 진짜로 크게 평가해주면 천오백 원이나, 이게 이제 반도체의 현실이기도 해요. 아무리 잘 만들어도 천 원 혹은 천오백 원에 팔 수밖에 없고, 그리고 반도체가 애초부터 그렇게 비싼 물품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한국에게 넘겨준 것도 있고, 진짜 좋은 거면 미국이 가져갔죠. 넷플릭스 같은 거 한국한테 넘겨달라고 하면은 절대 안 넘겨주겠죠. 그리고 뭐 구글? 유튜브 말 안 듣잖아요. 한국 정부 말. 한국 정부가 여기 데이터 센터 지으라는데 끝까지 안 짓잖아요. 왜냐? 돈 되는 거는 미국이 가지고 있어야죠. 진짜 돈 안 되는 저기 반도체 공장들. 그리고 이거는 그 뭐 이재용 회장님도 그렇고 최태원 회장님도 그렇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에겐 되게 좋죠. 왜냐하면 대규모 사람들을 실업자에서 구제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되게 비싼 돈을 줄 수 있으니까. 근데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안 좋은 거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쨌든 최근에야 올라서 다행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삼성전자가 오만 원대에 머물러 있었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제 이거는 에스케이 경영진들이 좋은 판단을 내린 거지만 특수 메모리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 끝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장난감 메모리로 이거를 끝까지 끌고 갈 수는 없다. 근데 물론 뭐든지 영원한 건 없는 건 팩트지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장난감에 달려있다라는 것도 그것도 좀 진짜 문제이긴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현재 반도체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는 게 요즘 스님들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러 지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증권사 그 객장에서. 그러면은 물론 이제 꾸준히 올라가긴 하겠죠. 왜냐면 한국이 반도체에 투자하는 금액 자체가 워낙 담화가 크니까 사이즈가. 근데 이게 오래 갈 수는 없어요. 영원히 갈 수 없는 거랑은 별개로 이게 생각보다 폭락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진짜로 거의 금리 상승만큼의 저조한 성장률을 앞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너무 기대를 하면 안 된다. 이게 너무 최첨단이랑은 생각보다 거리가 되게 멀다. 반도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훨씬 더 공감하실.